광주의 마지막 남은 연탄 공장이 69년의 역사를 뒤로 하고 다음 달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. 다른 지역에서 연탄을 사오면 된다지만 결국 운반비 등이 더해져 연탄으로 난방을 해야 하는 에너지 빈곤층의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. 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한번 불이 붙으면 한나절가량 열기를 뿜어내는 연탄. 저렴한 가격으로 한때 국내 가구의 80%가 쓰던 난방연료였습니다.
기름은 비싸고요. 연탄은 한 장에 250원만 하면 되니까요. 그래서 연탄 난로로 사러 왔습니다.
광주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연탄 생산 공장. 올해로 문을 연 지 69년을 맞았는데 경영난에 다음 달 중순 폐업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원료인 석탄을 실어 나르던 열차 선로가 폐선된 이후 트럭을 이용하고 있지만 비용 부담이 늘고 있고 연탄 수요도 줄면서 공장을 가동하기가 어려워진 겁니다. 전남 화순에 연탄 공장 한 곳이 있지만 생산 규모가 크지 않아 광주 전남 지역 수요를 모두 감당하기엔 부족합니다. 결국 전북 등 다른 지역에서 생산된 연탄을 공급받아야 하는데 배달료가 늘면서 현재 장당 800원인 연탄 공급 가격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
전주를 갔다 오면은 한 3시간 반 걸려요. 가서 대기해 싣고 다시 광주로 온다는 게 1,000원에서 1,100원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.
연탄을 사용하는 가구는 벌써부터 겨울이 걱정입니다.
이게 지금도 800원은 조금 더 이게 부담은 있어요. 그래도 기름보다 나으니까 떼고 있는데 겨울에는 하루에 한 10장 정도 떼는데.
광주 전남 지역 연탄 사용 가구는 5천 곳 안팎으로 이 가운데 상당수는 기초생활수급자나 독거노인 등 에너지 취약계층입니다. KBS 뉴스 김호입니다.